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역 공동체가 공감하는 지역 이슈와 궁금증을 풀어보는 히어로 유경모입니다. 이번 시간은 증평군을 대표하는 관광지죠. 자구산 휴양랜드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오늘의 히어로 주인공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증평군의 미래 경쟁력을 만들어가는 현장에 오늘의 히어로 이재영 군수가 있습니다. 민선 육 기 반환점을 돌게 된 증평군의 다양한 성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이부터 노인까지 지역사회와 주민이 책임지는 증평군의 돌봄 정책은 전국적인 선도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좌구산 율리휴양촌 일원에는 충북 최초로 다목적 목재 호텔을 조성해 지역 경제 활성화와 증평군의 관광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지속가능한 농업을 위한 증평군의 스마트팜 프로젝트는 국내외 대학과 연계를 통해 첨단 기술을 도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증평에 맞는 최적의 모델을 개발해 지역 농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히어로에서는 이재영 증평군수와 함께 민선 육 기 전반기 성과와 새해 군정 운영 계획을 들어봅니다.
네, 오늘의 히어로 육관측 첫 번째 키워드죠. 누구의 주인공 이재영 증평군수 자리 함께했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군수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저희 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와 증평 국민들에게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존경하는 증평 국민 여러분, 그리고 씨씨에스 시청자 여러분, 어, 꽤 오랜만에 인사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특히 아주 증평의 영산인 우리 자구산, 어, 휴양랜드에서 인사를 올리게 돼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 증평군은 아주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낸 아주 의미 있는 한 해였습니다. 우리 증평 국민 여러분, 특히 씨씨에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과 지원 그리고 아낌없는 도움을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더욱더 알찬 그러한 성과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육관측의 다섯 개 뉴스 중 언제 해당하는 물음의 핵심 단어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핵심 단어는 민선 육 기 후반기였습니다. 군수님 벌써 민선 육 기가 반환점을 이 년을 돌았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또 삼 년 차를 맞이하시는데요. 그동안 이 년 동안 또 많은 성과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성과들이 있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성장 기반과 관련돼서 경제 측면에서 보면은, 에, 저희가 우리 지식산업센터와 또 여러 가지 농업 기반을 가지고 성장 축을 좀 이뤄내는데, 특히 증평이 규모에서 상당히 사람들이 작다는 생각들을 많이 해서 공장 지을 땅도 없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의도적으로 저희가 산업단지를 조금 더 확충해야 되겠다. 증평군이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생각보다. 공장 지을 땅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우리 삼 산업단지 약 한 이십칠만 평, 삼십만 평 가까이를 지금 입지계획 승인이 끝났으니까 이제 바로 착공하면 되는 그런 절차를 밟고 있고요. 또 스마트 산업단지 사산단도 역시나 규모는 똑같습니다. 한 이십칠만 평, 삼십만 평 정도 되는데 여기도 어, 지난주에 우리 국토부의 입지계획 그 심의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착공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됐으니까 이러한 어, 산업단지를 통하여 성장축을 마련하고, 그다음에 이것이 또 생태계를 갖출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기반을 마련하는 것, 이런 것들이 좀 성과가 있었고요. 특히 저희가 이제 성과에서 또 조금 더 두드러지고 아주 조금 의미 있는 것은 돌봄과 관련된 시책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돌봄은 그야말로 노인들, 아이들, 또 장애를 가지신 분들, 또 사각지대에 놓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돌봄을 얘기하는 건데, 이 돌봄이 어, 이 년 만에 아주 정착된 그런 성과가 있고, 있었고요. 농업과 관련돼서는 아주 의미 있게 저희가 인건비를 지원해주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정책을 시행을 했는데, 어, 이게 올해 이제 시범 사업을 해봤더니 굉장히 인기가 있고 효과가 있습니다. 아주 저기 농촌 일손 부족을 해소시키는데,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을 할 그런 생각으로 있습니다. 뭐 예술적으로는 우리 보광천이 버스킹의 명소로 재탄생을 한 그런 해가 올해였습니다. 거의 매주 매달 그 삼백육십오 일을 저 버스킹 공연으로 우리 국민들과 함께 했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성장축은 성장축과 관련된 것으로 또 주민생활 불편사항은 불편사항대로 해소하고 기반 마련한 그런 아주 의미 있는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지난해였죠. 저희 충북 도내 그 증가, 출생아 증가율이 도내 일 위를 차지했고 전국 사 위에 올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교수님이 생각하셨던 그 돌봄 정책의 성과라고 생각하는데 좀 설명 좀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돌봄이 경제적 측면에서 부각이 되면서 돌봄과 관련된 일자리, 돌봄과 관련된 산업, 돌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서비스 관련 연관된 것들이 많으니까, 아, 이것이 경제적 파급으로 보면 오히려 건설 경기보다 훨씬 좋다. 이건 검증이 돼 있으니까요. 한 돌봄 경제가 일자리 창출에서 삼십 퍼센트가 더 높다고 나옵니다. 이러다 보니까 개인적인 영역에서 사회성, 그 다음에 공공적 영역으로 넘어가는 그 전환기에 저희 증평군이 제대로 저희가 이제 돌봄 정책을 가져가 주면서 아주 폭발적인 그런 반응이 있었고요. 아이 돌봄뿐만이 아니라 어르신들과도 역시나 이 돌봄이 필요한데, 그래서 우리 증평형 노인복지 모델은 마을에 아예 우리 요양보호사, 간호사, 사회복지사들을 채용해서 상주를 시키는 정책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회복지사를 우선 채용을 해서 시범마을 두 군데에 아예 상주를 시켜서 이 사회복지사가 어르신들하고 일대일 밀착 그 여러 가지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신청 때문에 못했던 여러 가지 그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점도 있고요. 또 마을에서 여러 가지 생산적인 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 아마도 그 어르신들은 자기가 태어나서 정든 곳에서 계속 생활을 하시면서 아, 생을 마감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연계가 되고요. 그 시스템을 시범적으로 지금 두 마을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것이 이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이제 생겼습니다. 이걸 내년도에는 더 확대해서 마을 전체로 이제 보급을 할 생각입니다.
네, 다음은 어디에서 해당하는 핵심 단어 무엇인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핵심 단어는 자구산 휴양랜드였습니다. 교수님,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그 자구산 휴양랜드 명상의 집이잖아요. 여기서는 뭐 안에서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군수님께서 직접 다니시면서 소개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리 좀 옮겨서 좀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이제 명상의 집에 왔는데요.
네.
아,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아, 좋죠.
이쪽으로 오시면요.
아, 이게 저 눈이 오거나 아니면 아주 단풍이 들거나 아니면 신록이 우거지면 더 좋은데, 뭐 그런 데는 또 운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아주 그 자연 힐링?
예. 네, 네. 네.
아주 저기 뭐 이게 피톤치드 같은 게 아주 왕성하다.
네.
느낌이 그렇잖아요.
네, 네.
그 명상의 집이 여기 참 의미가 있는 게, 보면 이게 산이니까 동적인 공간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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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대부분이 다 운동하는 걸로, 등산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근데 명상은 정적인 운동이거든요.
예, 예, 예.
정신세계를 다스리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원래 그 수도자들 옛날에 아주 고, 아주, 아주 엄청 이게 저기 저, 저, 저 깊은 내공이 있는 분들이 제일로 치는 게 명상인데, 그 명상을 여기서 직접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경치만 좋은 게 아니라 아주 진짜 제대로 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자고산이고 또 이 명상의 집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있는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근데 여기가 이제 이, 이제 족욕이라고 이제 발을 담그고서 이제 저기 목욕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예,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습식이 있고 또 저쪽에 가면 건식이 있습니다.
네네.
양말 벗고 이런 거 이제 싫은 사람들은 그냥 그 상태에서 건식으로 저기 족욕하고, 족욕하시면요 굉장히 부드럽고 또 피로도 풀리고 아주 저기 휴식이 제대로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여기 오시면 아주 제대로 된 차, 뭐 꽃잎 차, 아니 그다음에 뭐 수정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군수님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왕성 활동을 하셨고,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또 더 왕성 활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번 족욕 체험을 하시면서 <laughs> 피로도 풀어보고, 예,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선생님 이렇게 이제 차도 있고 지금 이렇게 이제 족욕도 하고 있는데 건식으로 좀 느낌이 많이 좀 좋아지거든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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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아, 한번 해보시죠, 뭐. 아, 네. 아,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집에서 이제 혼자 한다고 생각하면 큰 감흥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명상도 즐기면서 좋은 차와 또 좋은 음식과 또 우리 군수님하고 같이 이렇게 <laughs> 같이 대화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하하하.
저희 자고산 휴양랜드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 계속 이제 많은 모습이 변하고 있잖아요, 군수님.
네.
최근에 그 저희 율리 휴양촌에 최초로 그 목조 호텔을 또 건립한다는 부분을 발표하셨어요.
네.
목조 호텔가 어떤 건가요?
어, 이게 산림청에서 목재, 목조 건축 실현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가 증, 증평 이 자고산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살리고 또 숲속의 집이 서른여덟 동이나 있어요. 꽤 많이 있는데 매달 일 일 날 오픈하면 일 분도 안 돼서 매진이 돼버린다고 성화들이 엄청나세요. 이걸 한번 숙박시설을 또 확충을 해야 되는데 숲속의 집을 확충해봐야 효과가 별로 없고 많이 수용 못하니까요. 또 숲속의 집은 공간적인 제약이 있으니까 이걸 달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데 유스 호스텔이나 그냥 일반 호텔은 뭐 사람들이 늘 접하는 거니까 우리 한번 목재로 이걸 한번 해보자. 그러면 휴양림에 목재로 호텔을 짓게 되면 아구 괜찮겠다 해서 우리 그 선, 선정에 우리 저 공모에 우리 신청을 했고 그게 선정이 됐습니다. 순수하게 국산 목재로 해야 되고요. 조건이 그렇습니다. 또 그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을 또 반드시 써야 되고, 그래서 목조 호텔로 하게 되면 이제 내부에 뭐 우리가 많이 봤던 편백나무나 이런 아주 저기 어 환경 호르몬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목재들로 하게 되면 아마 이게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또 그리고 친환경적인 그런 건물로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아마 율리휴양촌이 지금은 많이 이제 침체되어 있는데 이제 확 저기 분위기도 바꿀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제가 족욕 체험을 지금 한 오 분, 십 분 정도 하고 있는데, 좀 제가 느끼는 거는 좀 이제 몸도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서 머리가 조금 이제 맑아진다는 느낌이 있는데, 저희 시청자분들께 우리 명상의 집 족욕 체험장 어디가 좋습니다.
어. 어.
많이 좀 오세요라고 <laughs> 자랑 좀 해주세요.
지금 보시면 밖에 보이는 이 풍경이 만약에 지금 눈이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눈이 오는 밖의 풍경하고 안에서 족욕을 하면서 몸의 기운이 이렇게 따스하게 데워지면서 풀리는 이걸 한번 상상해 보시면 건강이 저절로 회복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겁니다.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시간 내시면 굉장히 의미 있는 그 체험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시사철 외관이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꽃 피는 봄에는 꽃이 있어 좋고요. 여름에는 신록이 있고, 또 비가 오면 또 비 오는 대로 또 운치가 있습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마도 제가 자구산이 춘하추동 언제가 제일 좋으냐 하면 전 단풍 들 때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풍도 아주 형형색색 굉장히 아름답게 물드는 것을 직접 볼 수 있는데, 그 배경으로 여기서 이렇게 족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생각만 하셔도 건강이 회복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부러 미술관이나 전시관 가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보고 있으면 사계절 풍경화를 여기서 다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마-, 맞아요.
예.
자연 그 저기 캔버스가 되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또 그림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자, 이 자, 이게 저 족욕도 건식이 있고 습식이 있어서 물에 담그는 사람들, 또 이렇게 그냥 그 저 따뜻한 공기로 우리 여기 족욕하시는, 이걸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다양한 체험을 하실 수 있죠.
아, 제가, 어, 어, 너무 좋은데?
예, <laughs> 예, 예.
<laughs> 여기서 할 걸 그랬어요.
아, 예.
녹화를.
아, 글쎄. 아, 그럴 걸 그랬네. 맞다.
아, 녹화는 여기서 <laughs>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
아, 글쎄. 예, 예. 그게 더 훨씬 낫겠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느끼고 있는 거는, 저희가 이제 명상의 집, 여기 족욕 체험장에 오시면 눈도 즐겁고, 이제 입도 즐거우실 거고, 또 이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많은 부분을 얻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여유라는 것이요.
네.
지금 현대인들이 뭔가 일상이 계속 쫓기면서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여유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이 공간은 그렇게 오랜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셔도 아주 뭐 한 시간, 아니 이십 분만 투자를 하셔도 여유라는 것을 아주 만끽하실 수 있으니까 아주 최상의 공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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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제 저희가 자리를 옮겨서 그 계속 대화를 나눠 봐야 되는데 뭐 아쉽지만 <laughs> 다시 들어가셔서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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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교수님, 저희 명상의 집 잘 둘러봤고 족욕 체험도 해봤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자고산 휴양랜드에 오셔서 또 힐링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다 보니까 더, 더 이제 인기를 많이 끌 것 같습니다. 향후에도 저희 자고산 휴양랜드 많은 분들이 올 수 있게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무엇을입니다. 핵심 단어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핵심 단어는 스마트팜 프로젝트였습니다. 교수님, 저희 증평군이 스마트팜 관련해서 그 벨기에 켄트 대학하고도 업무 협약하셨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또 엘지 연암대학교하고도 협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이 증평군의 스마트팜 프로젝트 어떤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증평은 공유형 스마트팜입니다. 이건 그냥 개인이 이익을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마을 마을별로 스마트팜을 하나씩 조성을 하고 거기서 마을 주민들이 참여를 해서 거기서 나오는 이익은 마을로 분배가 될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으로 마련을 해 나가는 이런 것으로 저희가 컨셉을 잡았고 지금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 우선 시범단지를 통해서 그 모델을 지금 추진을 할 겁니다. 이제 증평은 규모를 넘는 영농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스마트팜에 여기 이제 수직농업을 또 이제 우리가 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각 그 지역에 보면 우리 창고 같은 게 폐창고가 많습니다. 이 폐창고를 활용해서 거기에 수직농업을 하게 되면 백 평에서 나오는 농산물이 수직농업을 통해서 열 단만 올리면 천 평에서 나오게 되고, 그것도 우리가 봄, 여름, 가을이라는 이런 계절을 뛰어넘어서 올해도 역시나 환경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 고온 또 다습 이런 것 때문에 농, 농작물이 피해를 많이 받는데, 이런 것을 이겨내는 게 수직농업의 저 한 방편이라면 저희도 이걸 도입을 해서 양과 규모를 뛰어넘고 또 기후와 환경을 제어하는 이런 스마트팜으로 해서 공유형 모델로 하고, 엘지 연암대학에서는 거기가 농업과 관련돼서 특화된 학교인데 여기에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엘지 연암대학에서는 저희 스마트팜의 학생들을 어, 실습이 됐든 아니면 스타트업으로 여기 와서 한번 종사하게 하는 이것을 공급해 주는 걸로 협약을 맺고 그렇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어서 그 젊은 청년들이 저희 지역에 와서 스마트팜에서 여러 가지 기술을 익힌 다음에 마을에 가서 정착을 하고 그 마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스마트팜을 통해서 나오는 이익을 지역과 나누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해서 아마도 저희 증평이 어, 머지않은 미래에 스마트팜이 아주 농업의 여러 가지 기틀을 확 바꾸는 어, 그러한 아주 혁신적인 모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지자체가 하고 있는 그러한 모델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아주 특화된 모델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스마트팜에 관련된 밑그림을 그리셨다고 보고, 네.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이제 스마트팜의 색깔을 이제 입히는 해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삼월 정도면 이제 스마트팜이 이제 착공해서 어, 이제 건물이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시범단지에. 아니면 거기서 여러 가지 시범 활동을 해보고 이것을 이제 점차적으로 마을별로 이제 그 거점 공간처럼 스마트팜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낼 겁니다.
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저희 증평형 스마트팜이 또 시작되는 해라고 또 봐도 될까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본격적으로 갈 겁니다.
네. 네, 교수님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외의 핵심 단어를 바탕으로 질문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핵심 단어는 기업 경제 도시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죠. 저희 증평, 아, 증평 도안이 테크노밸리가 준공이 됐습니다. 저희 테크노밸리가 또 준공되면서 저희 또 증평이 기업 경제 도시에 또 발판을 또 한번 또 마련을 하게 되셨는데요. 교수님이 이렇게 기업 유치에 공을 들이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이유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성장축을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기업을 통한 경영활동과 거기에서 여러 가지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요, 요런 순환 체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업이 유치되고 기업이 활동하는 것은 엄청난 경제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뭐 당연하죠. 인력 창출, 그다음에 거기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소비 활동, 또 거기에 또 여러 가지 부가가치가 창출될 수 있는 것들로 인해서 연관 산업이 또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경제활동 중에서도 기업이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유치는 어쩔 수 없는 우리 지자체의 숙명적인 과제입니다. 아, 저희는 경제 생태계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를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연구활동을 좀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인큐베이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고요. 또 저희 지식산업센터는 그냥 단순히 그 임대 공간 제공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활동을 개인이 할 수 있는 일 인 창작 스튜디오 같은 이런 것도 준비를 하는 걸로 설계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가 여러 가지 기업 활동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시설로 가질 수 있게 해서 생태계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생태계 기반을 만들고 거기에 기업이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아마 기업하기가 좋을 겁니다.
네, 군수님 아무래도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그 부지나 자치단체를 선정할 때는 군수님이 말씀하셨던 뭐 인력이라든가 뭐 지원이라든가 그 정주 여건 물론 다 따져보겠지만 저희 증평군만의 그 증평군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지원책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아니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우리 저 기업에서 우리 종업원을 채용하면 어, 출퇴근을 도와주는 거, 어, 그 다음에 뭐 결혼하면 결혼자금 지원해 주는 거, 어, 또 우리 중소기업 관련돼서는 육성자금을 지원해 주는 거, 이런 것들. 어, 근데 이런 지원책은 뭐 다른 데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증평은 독특하게 이런 거 말고 우리 지역으로 오게 된 우리 저 근로자들이 우리 지역에서 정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 어, 요거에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택도 뭐 근로자 임대주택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저희들이 기존에 있는 아파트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정책으로 한번 저 우리 근로자들이 편리하게 쓸 수 있게 하고요. 뭐 기숙사 한 곳 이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어 저기 정주 여건에서 어 문화활동도 즐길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마 이런 것들은 그 뭐 이렇게 자금을 지원해 주거나 이런 것보다는 훨씬 좋을 거고요. 아마 그 다른 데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 수시로 우리 저 기업인들을 만나서 애로사항 듣고 또 해서 그 뭐 주차장이 필요하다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이제 해, 해, 해소해 드리고 어 이런 걸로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 증평군에서 기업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희 증평군에 이제 적극적인 지원도 있고 주변 환경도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업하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군수님 벌써 육관적으로 프로그램 히어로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마지막은 어떻게 합니다? 핵심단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핵심 단어는 새 증평군이었습니다. 군수님, 저희 벌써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벌써 임기 이 년이 지났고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또 이제 새로운 또 한 해가 시작되고 삼 년 차가 접어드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또 많은 방안을 또 구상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떤 구상을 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의 군정 운영의 핵심 키워드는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일단 스마트한 지역 만드는 것, 스마트한 도시, 예, 그 다음에 돌봄 정책을 보다 더 저희들은 저기 혁신적이고 업그레이드된 시책으로 가져갈 겁니다. 우선 스마트한 도시를 만드는 부분은 저희가 어, 군정의 지향점을 이십 분 도시, 내일의 도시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든지 내년도에는 확실하게 이제 기반이 마련되는 그런 해를 만들 겁니다. 그 국민들이든 저희 지역을 방문한 분들이 아무런 불편함 없이 첨단 기술도 활용해서 또 에이아이도 이용해서 어, 편리성을 좀 최고조로 높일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는 것들, 스마트 관광 그 우리 저 에이아이를 입힌 이것을 지금 저 시범 사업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이 가상의 그 공간에서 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미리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만드는 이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 돌봄, 돌봄과 관련돼서는 그동안에 저희가 돌봄은 사람이 사람을 케어해주는 이런 형태였었는데 이제는 이것을 조금 더 스마트한 방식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아이들이면 아이들, 어른이면 어른, 장애를 가진 분들이면 장애들을 가진 분들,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이면 그분들의 데이터를 저희가 관리를 하면서 이것을 분석해서 생활 패턴도 좀 저희가 분석을 해서 이것을 그 개개인의 맞춤형 돌봄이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완성이 되게 되면 저희는 아마도 돌봄의 마지막 그 방안을 선도적으로 저희가 끌어가는 그런 지역이 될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 의해서 내가 앞으로 일어날 예측 가능한 일들을 미리 예견하고 그것을 대응하고 그것에 중점 둬서 돌봄을 추진하게 된다면 아마도 저희 지역 그, 그 돌봄 대상자들은 이십사 시간 어디에 있든 장소와 시간과 구분 없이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정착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도 지금까지 돌봄을 우리는 공간으로 가야 되고 또 가도 누군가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이게 아니라 언제나 내가 있는 곳이 돌봄이 되는 이러한 아주 제대로 그 저 돌봄 정책을 피는 이러한 아주 천국이랄까요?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돌봄은 증평에서만 가능할 수 있게 아주 독특한 시스템으로 가져갈 겁니다.
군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또 쉼없이 또 달려가실 것 같습니다. <laughs> 군수님 또 달려가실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저희 증평군이 그 돌봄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혁신농업, 또 문화 관광 이쪽에서 저희 지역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는데요. 또 더 왕성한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군수님 마지막으로 저희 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와 증평 국민들에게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존경하는 증평군민 여러분, 그리고, 어, 씨씨에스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는 아, 이십이 년째 되는 아주 신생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우리 증평군민 여러분, 특히 씨씨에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주 많은 관심과 아, 도움을 주셔야 되는 그러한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우리 국민들께서, 어, 증평군에 관심이 많으시고 또 사랑을, 어, 많이 해주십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증평군이 제대로 커야 아마도 대한민국도 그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모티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증평군이 대한민국의 중심 중에서 아주 제대로 된 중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력을 갖고 우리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이러한 지역으로, 어, 발돋움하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특히 우리 증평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그런 성원과 지원을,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기를, 어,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군수님 이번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도 주민들의 삶이 풍요로운 도시, 미래 백 년을 준비하는 경쟁력 있는 도시 증평군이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역 공동체가 공감하는 지역 이슈와 궁금증을 풀어보는 히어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